무릎이 아파 파스를 붙이셨나요? 그래도 비슷했죠. 걸을 때 찌릿, 계단에서 화끈, 밤엔 쿡쿡 쑤셔서 뒤척이고요. 잠깐, 지금 붙인 자리 열 명 중 아홉이 틀립니다. 시원함만 있고 통증은 그대로. 돈은 새고 피부만 상했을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은 다릅니다. 어디에 붙여야 하는지 부위별로 손가락으로 찾는 법까지 딱 꽂아 드립니다. 지금 끄면 당신은 다음 달에도 같은 자리에 붙일 겁니다. 하지만 딱 삼 분만 보면 오늘 밤부터 달라집니다. 왜 끝까지 봐야 할까요? 파스를 어디에 붙일지, 앞, 안, 옆, 뒤 각각 정확한 자리를 뼈는 피하고 말랑한 지점 위주로 짚어드립니다. 그리고 언제 시원하게, 언제 따뜻하게. 헷갈림 끝. 쉽고 확실한 체크 한 줄로 정리해 드립니다. 그리고 오래 붙이기, 큰 사이즈, 같은 자리 반복. 이 세 가지만 바꿔도 체감이 달라집니다. 중요합니다. 지금 당장 파스 떼지 마세요. 영상을 보며 자리부터 바꿔 붙여보세요. 바뀌는 건 파스가 아니라 위치입니다. 그리고 그 위치가 당신의 밤을 바꿉니다. 보시다가 아, 이건 내가 아는 사람한테 꼭 필요하겠다 싶으면 공유해 주세요. 혼자만 나아지지 말고 함께 편해집시다. 무릎이 아플 때 우리는 본능처럼 파스를 찾습니다. 약국에서 쉽게 살 수 있고 붙이면 얼얼하고 시원하니까 효과가 있구나 하고 생각하기 쉽죠. 그런데 하루 종일 붙이고 있어도 밤에 누우면 또 욱신거리고 계단만 오르면 다시 찌릿한 통증이 올라옵니다. 왜 그럴까요? 많은 분들이 무릎 한가운데 딱딱한 뼈 위에 파스를 붙이십니다. 아픈 곳에 직접 붙이면 낫겠지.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신 거예요. 하지만 정작 그 자리엔 뼈밖에 없습니다. 약 성분이 뼈 속으로 들어갈 수는 없으니 통증이 전혀 줄지 않는 거죠. 오히려 피부만 자극되고 파스는 원래 효과가 없는 거 아니야? 라는 오해까지 하게 됩니다. 실제로 칠십이 세 김순자 어르신도 그랬습니다. 매일 무릎이 시큰거려서 파스를 붙이셨는데 아무리 붙여도 통증은 줄지 않았다고 해요. 심지어 파스를 떼고 나면 무릎 주변 피부가 벌겋게 달아올라서 체질에 안 맞나 보다 하고 포기하려 하셨죠. 그런데 문제는 파스가 아니라 붙이는 위치였습니다. 무릎 앞쪽이 아픈데 무릎 한가운데 붙이고 있었으니 효과가 있을 리가 없었던 겁니다. 이게 바로 많은 분들이 하는 첫 번째 실수입니다.
잘못된 자리에 붙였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매일 같은 위치에 덧붙이고 계신 거죠. 그러니 지금까지 왜 이렇게 무릎이 안 낫지? 하고 답답해 하셨다면 그건 파스가 나쁜 게 아니라 붙이는 자리가 틀렸기 때문입니다. 무릎 통증이 모두 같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앞, 안쪽, 옆, 뒤 어디가 아픈지에 따라 원인도 붙이는 자리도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무릎이 아프다고 아무 데나 파스를 붙이면 효과가 없었던 거예요. 무릎 앞쪽이 찌릿할 때, 계단을 오르거나 앉았다 일어날 때 앞쪽이 콕콕 쑤신다면 무릎뼈 바로 옆에 있는 말랑한 근육 부분을 찾아보세요. 그곳에 붙여야만 파스 성분이 힘줄까지 스며듭니다. 무릎 안쪽이 시큰할 때, 걷다 보면 안쪽이 욱신거리는 분들 많죠. 이때는 무릎뼈 안쪽에서 손가락 한마디 정도 아래 움푹 들어간 지점을 찾아 붙이셔야 합니다. 여기가 인대가 지나가는 자리라서 파스를 붙이면 바로 시원해집니다. 무릎 뒤 오금이 뻐근할 때, 하루 종일 서 있으면 뒤쪽이 묵직하죠. 이럴 땐 무릎을 살짝 구부린 뒤 뒤쪽 움푹 들어간 오금 전체를 넓게 덮어주세요. 그래야 굳은 근육이 풀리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집니다. 무릎 바깥쪽이 당길 때, 오래 걸을수록 옆이 땡기고 찌릿하다면 튀어나온 작은 뼈가 만져질 거예요. 그 부분에만 파스를 동전 크기만큼 작게 붙이세요. 크게 붙이면 오히려 주변까지 자극돼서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육십팔 세 박영수 어르신도 무릎이 아프면 습관적으로 큰 파스를 앞뒤로 여러 장 붙이곤 하셨습니다. 그런데 통증은 그대로고 피부만 벌겋게 짓무르셨죠. 위치를 바꿔 드렸습니다. 앞쪽이 아니라 옆쪽 근육에만 크기도 반으로 잘라서 불과 사흘 만에 밤에 통증 때문에 깨던 게 사라졌다 며 놀라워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무릎이 어디가 아픈지 잠깐 손으로 눌러보세요. 통증이 느껴지는 자리가 있다면 그곳이 바로 파스가 들어가야 할 자리입니다. 파스는 올바른 위치에 붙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붙이고 얼마나 붙이느냐도 효과를 좌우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효과가 없으니 두 장, 세 장 더 붙이면 되지 않을까? 붙이고 바로 시장도 가고 빨래도 하고 괜찮겠지? 하지만 이건 또 다른 실수입니다. 실수 일. 너무 오래 붙이는 것. 파스를 하루 종일 붙이면 성분이 피부를 자극해 가렵고 붉게 변합니다.
효과도 떨어져서 통증은 그대로 남고 피부만 손상될 수 있어요. 적당한 시간은 보통 육 시간에서 팔 시간. 그 이상은 피부 휴식이 꼭 필요합니다. 실수 이. 같은 자리에 계속 붙이는 것. 무릎 한자리에만 반복해서 붙이면 그 부위 피부가 얇아지고 자국이 얼룩처럼 남게 됩니다. 조금씩 위치를 옮겨가며 붙여야 피부도 지켜주고 효과도 유지됩니다. 실수 삼. 붙이자마자 움직이는 것. 많은 분들이 파스를 붙이고 바로 장을 보러 나가거나 뜨거운 물로 샤워를 합니다. 이러면 파스가 쉽게 떨어지거나 성분이 제대로 흡수되지 않아요. 최소 오 분 정도는 가만히 안정해야 성분이 피부에 스며듭니다. 실제로 칠십삼 세 안병호 어르신은 무릎이 아프다고 하루에 네 장씩 앞뒤로 도배하듯 붙이고 다니셨습니다. 효과는커녕 피부는 벌겋게 짓무르고 통증은 더 심해졌다고 해요. 습관을 바꿔드렸습니다. 크기는 절반으로 줄이고 위치는 아픈 부위에 맞게 조절하고 시간은 육 시간만 지키도록 했죠. 그 결과 두 달도 안 돼서 파스를 덜 쓰는데 오히려 무릎이 편해졌다 며 놀라워하셨습니다. 여러분, 파스는 많이 붙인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정확한 위치, 적당한 크기, 올바른 시간. 이 세 가지만 지켜도 효과는 두 배가 됩니다. 그리고 주변에 무릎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내용을 꼭 공유해 주세요. 혼자만 좋아지지 마시고 함께 건강해지는 게 더 값집니다. 많은 분들이 파스를 고를 때 시원한 게 좋을까, 따뜻한 게 좋을까 고민하시죠. 약국에서도 이름만 다르고 붙이면 느낌만 달라서 더 헷갈립니다. 사실 구분은 아주 간단합니다. 냉파스. 붙이면 시원한 느낌이 납니다. 이건 피부 혈관을 살짝 좁혀서 열과 붓기를 가라앉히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갑자기 붓고 열이 나는 통증에 딱 맞습니다. 예를 들어 걷다가 무릎이 퉁퉁 붓거나 운동 후에 시큰거릴 때는 냉파스가 더 효과적이죠. 온파스. 붙이면 따뜻한 열감이 느껴집니다. 혈관을 넓혀서 피가 잘 돌게 하고 굳은 근육을 풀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뻣뻣하고 오래된 통증에 잘 맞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마다 무릎이 굳어서 잘 안 움직이거나 추운 날씨에 관절이 더 쑤실 때는 온파스를 붙이셔야 합니다. 실제로 육십육 세 최동길 어르신은 무릎이 아프면 늘 같은 파스만 쓰셨습니다. 그런데 아침엔 뻣뻣하고 저녁엔 붓고 열이 오르는 묘한 증상이 반복됐죠. 제가 알려드린 건 간단했습니다.
아침엔 온파스, 저녁엔 냉파스. 시간대에 따라 달리 붙이신 거죠. 한 달 후 이제는 하루가 훨씬 편해졌다 며 웃음을 되찾으셨습니다. 여러분, 파스는 느낌대로 붙이는 게 아니라 상황에 맞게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열감, 붓기에는 냉파스, 뻣뻣, 경직에는 온파스. 이 구분만 기억해도 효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파스를 올바른 자리에 붙였다고 끝은 아닙니다. 붙인 뒤에 조금만 습관을 더해주면 효과는 두 배, 세 배까지 달라질 수 있어요. 루틴 일. 오 분간 무릎 안정. 파스를 붙이고 바로 움직이지 말고 편하게 앉아서 오 분 정도 무릎을 쉬게 해주세요. 그 사이에 성분이 피부 속으로 천천히 스며듭니다. 루틴 이. 손바닥 마사지. 오 분 후에는 손바닥으로 무릎 주변을 둥글게 살살 문질러 주세요. 피가 돌면서 약 성분이 더 잘 퍼져 나갑니다. 세게 할 필요도 없습니다. 따뜻하게 감싸듯이 해주시면 됩니다. 루틴 삼. 간단한 스트레칭. 마지막으로 무릎을 십 번 정도 천천히 펴고 굽히기. 의자에 앉아서 발끝을 살짝 들어 올렸다 내리는 동작이면 충분합니다. 이 작은 움직임이 무릎 주위 근육을 깨워주고 파스 효과가 닿는 범위를 더 넓혀줍니다. 실제로 칠십오 세 한명숙 어르신은 무릎이 너무 아파 수술까지 권유받으셨습니다. 파스를 붙여도 소용이 없다며 낙심하고 계셨죠. 그런데 붙이는 위치를 바로잡고 이 세 가지 루틴을 함께 하신 지 일주일 만에 밤마다 뒤척이던 통증이 크게 줄었다고 합니다. 두 달 뒤에는 지팡이 없이도 동네를 산책할 만큼 편해지셨어요. 여러분, 파스는 그냥 붙이는 종이 한 장이 아닙니다. 붙이는 위치, 붙이는 시간, 그리고 붙인 뒤에 작은 습관까지 이 세 가지가 맞아떨어질 때 비로소 파스는 진짜 힘을 발휘합니다. 여러분, 파스는 단순히 붙이면 시원한 종이가 아닙니다. 어디에, 어떻게, 그리고 붙인 뒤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 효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무릎 앞쪽, 안쪽, 뒤쪽, 옆쪽 부위마다 원인이 다르고 그에 맞는 자리를 찾으면 파스 하나만으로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습관, 붙인 뒤에 오 분 안정과 가벼운 스트레칭까지 더해지면 통증은 절반으로 줄고 움직임은 두 배로 편안해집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무릎은 아직 늦지 않았다. 수술대 앞에서 좌절하기 전에, 약만 의지하며 포기하기 전에 오늘 알려드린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 보세요. 당장 오늘 밤 파스 하나를 붙이는 그 순간이 여러분의 무릎을 되살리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이 영상이 떠오르는 부모님, 친구, 이웃이 계신가요? 그분께 꼭 공유해 주세요. 혼자만 좋아지지 말고 함께 편안해지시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앞으로도 더 많은 건강 꿀팁을 준비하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무릎, 오늘부터는 다시 걷고 다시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저희와 함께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